오늘은요, 냥코대전쟁. 오늘은 각성한 꼬맹이 거신 고양이의 습격을 한번 해볼게요. 꼬맹이 거신 고양이 진화로의 길 극난도. 여기는 출격 조건이 있네요. 출격 가능한 캐릭터 조건이 EX하고 레어만 되네요. 여기는 어떠한 적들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클리어를 하면은 100% 확률로 꼬맹이 거신을 제3 형태로 진화를 시켜줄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적들은요, 보스로 꼬맹이 고양이 자라미가 나오고 놈놈놈, 고릴 아저씨, 다람쥐하고 놈이 나오네요. 여기에 보스로 나오는 꼬맹이 고양이 자라미의 스펙을 잠깐 보고 갈게요. 꼬맹이 고양이 자라미입니다. 속성은요, 흰적이고 체력은 256만이네요. 그리고 공격력은 12,000, 범위 공격이고 사거리가 320이네요. 그리고 특성을 보면은요, 90%의 확률로 7파동을 쏘네요. 사거리로 따지면 1667.5까지 파동이 나가네요. 덱을 짜러 왔습니다. 이번 스테이지는요, 꼬맹이 자라미가 나오는데 파동을 쏘죠. 그래서 파동 스토퍼인 메가 고양이 데리고 가봅니다. 그리고 흰적에 맷집이 좋은 바캉스 고양이도 가지고 가보고요. 그리고 파동 무효가 있는 무사시 데리고 가볼게요. 그리고 속공형 딜러인 강무도 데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방 대용으로 라면의 길도 가지고 가볼게요. 그리고 냥콤보도 끼고 갈 건데요. 우습게 보지 말라냥 일고양이 초기 레벨업하고 공격력하고 체력이에요. 공격력 up으로 아이돌 지망생 가지고 가고요. 체력 up으로 여성 운동선수 가지고 가볼게요. 자, 그리고 가기 전에 무사시 얘 파워업을 좀 시켜주고 가볼게요. 자, 만렙을 찍어봅니다. 파워업! 자, 10레벨 찍었고요. 20레벨. 자, 30레벨 찍었고, 자, 캐츠아이를 이용해서 만렙까지 올려봅니다. 자, 37레벨, 39레벨, 자, 40레벨까지 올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꼬맹이 거신 고양이 진화로의 길 극난도 전투 개시.
자, 시작하자마자 다람쥐가 막 뛰어오네요. 라면의 길로 막아줘요. 자, 바캉스 고양이도 보내줘 보고요. 자, 밀고 나가봅니다. 자, 놈놈놈이 많이 나오네요. 자, 무사시 다 됐네요. 무사시 출동. 자, 밀고 나가봅니다. 강무 뽑을 돈도 모였고요. 자, 메가 고양이도 보내주고요. 이제 성을 한번 때려볼게요. 꼬맹이 자람이 나왔습니다. 자, 천둥포를 쏴서 멈춰주고요. 지금 강무를 보내주고 싶은데 놈놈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보내주기가 좀 그러네요. 자, 다 제거가 됐죠? 강무 출동. 자, 때려주고. 자, 다시 한번 때려주고. 자, 강무에 폭딜 넣어줍니다. 오케이. 자, 딜이 들어갔죠? 자, 메가 고양이 보내주고요. 오케이. 강무 딜 들어갔고요. 아, 강무 죽었네요. 라면의 길 열심히 보내주고 바캉스 고양이도 보내줍니다. 오케이. 꼬맹이 자람이 한번 방방 뛰었고요. 자, 천둥포를 쏴서 또 멈춰주고 메가 고양이 또 보내주고 무사시 때려줍니다. 오케이. 꼬맹이 자람이 또 방방 뛰었죠. 자, 계속 딜을 넣어봅니다. 체력을 계속 깎아보아요. 메가 고양이 또 보내주고요. 오케이! 꼬맹이 자람이 잡았습니다. 자, 이제 성을 때려서 덩쿠시도. 자, 깎이고 있는 성체력. 성체력을 빠르게 깎아보아요. 메가 고양이 또 보내주고요. 고릴 아저씨에게는 딜이 안 들어가네요. 자, 천둥포 한 방 먹여주고요.
자, 성체력을 빠르게 깎아봅니다. 자, 강부 다 됐네요. 강부 출동. 자, 빠르게 깎이고 있는 성체력. 오케이! 꼬맹이 거신 고양이 진화로의 길 극난도 클리어! 드롭 보상으로 꼬맹이 거신 고양이 제3형태도 획득을 했습니다. 통조림 30개도 받아줘요. 파워업에 왔습니다. 꼬맹이 거신 고양이 삼진을 시켜줘 볼게요. 파워업! 자, 삼진 갑니다. 진화 버튼 생겼고요. 자, 30레벨 진화 버튼도 눌러줘요. 진화! 오케이! 진화 성공 축하한다냥! 자, 꼬맹이 고양이 자람이가 되었습니다.